만약에 지금 녹화가 오늘 없었다면 뭘 하고 있었을까요, 집에서?
어, 지금 이제 오전 열한, 아, 지금 이제 어린이들 이제 어린이집 간 시간이니까 황금 같은 시간이죠.
음. 어, 그래요.
아주. 네.
지금은 좀. 예.
뭐 이제 아시다시피 좀 돌아다닙니다.
예, 예.
돌아다니고 뭐
아, 근데 진짜 석훈 씨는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.
일단 걷는 걸 좀 좋아하고 그래서 뭐 하루에 일단 만보 이상은 꼭 걸으려고 하니까
네.
음.
일단 뭐 버스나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어딜 가서 거기 이제 좀 동네 돌아다니고
돌아다니고.
거기서 맛있는 거 한 끼 먹고 그리고 다시 뭐 좀 놀다가 이제 돌아오고 이런 음.
어.
혼자 호젓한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.
아, 그럼 식사도 혼자 그냥 하세요?
네, 예, 예. 예전에는 배우니까 혼자 밥 먹기가 좀 쭈뼛쭈뼛 됐는데 요즘 자신 있게 먹어요.
어.
안 그러다 굶어 죽겠더라고.
아, 아 그렇죠, 그렇죠.
네.
네.
아니 배우니까 저 사람이 날, 저 사람이 나를 알아보면 어떡하지? 뭐 그런 고민이 되잖아. 그리고 배우가 돼가지고 저 혼자 먹으면 좀 창피하고 그럴 것 같은데 아 이제 그러면 안 돼.
어. 이제 안 돼. 왜냐면 이제 안 그러면 굶어 죽거든.
아 이제는 좀 먹어야 돼. 어 먹어야 돼.
어.
여섯 시만 되면 칼퇴근이야.
맞아.
칼출근이지. 출근이야. 퇴근이 아니라.
아.
뭐 친구들이랑 뭐 맥주도 좀 한잔 하고 싶고
어.
그래.
저녁이 없는 삶을 산 지 오 년 됐거든요.
그러니까.
그래서 이제 좀 나가서 좀 뭐 친구들도 만나고 재석 씨도 좀 만나고 뭐 이렇게 저녁도 먹고 뭐 맥주도 한잔 하고 뭐 이런 걸 좀 하고 싶은데
그러니까. 아, 예.
어, 그러면은 만약에 혹시라도 허락된다면 며칠 정도가 딱 있어. 예.
아 그거 좋은 질문.
<laughs>
최근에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어요. 근데 이제 집사람이 생일 선물로 뭐 해줄까요? 그래가지고 아, 나는 좀 혼자 시간을 갖고 싶다.
어.
그랬더니 아주 지혜롭게 저희 아내분이 그러면 우리 셋이 여행을 갈게 그러더라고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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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제 제가 집에 혼자 있는 거잖아요.
어.
그래서 어, 아주 좋은 생각을 했구나. <laughs> 그래서 생일 선물로 어, 저희 아내가 아이들을 데리고 여행을 뭐 가까운데 가기로 했어요.
야.
그래서 집에 한번 혼자 있어 보고 싶어요. 집에.
아. 야, 그러니까 이게 진짜 너무 이해하죠.
응. 이해하시죠? <laughs> 아니 너무 이해.
근데 <laughs> 그건 아니에요.
계속 체육관에서 세 시간, 네 시간씩 뭐. 아, 그건 아니에요?
그건 아니지.
아, 아, 아.
근데 저희가 그렇듯이 아내분들도 마찬가지예요.
그렇죠. 맞아요.
그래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걸 좀 번갈아 가면서 해야 돼.
맞아요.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내가 보고 네가 좀 갔다 와라. 그렇게 얘기하려고요.
그렇지. 아내분의 생일 때는 그걸 또 대신해서 어, 해, 해야죠.
알겠습니다. 네. 그렇게 해야죠.
예.
아니, 톤이 완전히 바뀌더라고요. 저희 누나도 아이들하고 있을 때 전화하면 그러니까 친하지만 어, 어 누나 뭐해?
음.
왜? 아, 지금 뭐하고 있어? 어, 알았어. 내가 지금 뭐 애들 뭐 해야 되니까 이따 전화할게. 딱 끊어요.
응.
근데 어느 날 매형이 누나 이제 혼자 좀 시간 보내라고 이제 친구들하고 어디 보내줬나 봐요.
음.
저도 이제 즐겁게 다녀오다고 여보세요?
너무 좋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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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어, 여기 와 있지. <laughs> 좋아? 아, 그럼 왜, 왜 전화했어? 왜? 어, 아니 누나 뭐 매형에서 갔다고 해가지고 뭐, 제가, 어, 그래?
너무 좋아요.
뭐 완전히 이렇게 확 바뀌더라고요. 아, 그 시간이 필요하구나.
그러니까.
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아기를 아주 그냥 오 얘들아 그래서 확 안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다 이게 활력소가 되는 거예요.
아.
그래요. 원래 그래요, 또.
아, 자녀들 달려올 때 아따 너무 좋죠. 그러다 그러니까 육아라는 거는 하여튼 짧은 순간이지만 그게 한 방울의 향수나 한 방울의 잉크처럼 쫙 퍼지는 게 있거든요. 아주 작은 거지만 깊게 퍼지는 게 질량으로는 많지 않으나 육아가 기쁨이 훨씬 무게감이나 스트레스가 많은데 아, 잠깐 때문에 내가 약간 뭐 마취된달까? 도취된달까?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네.
아니 그 만약에 연예인을 안 했으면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?
<laughs> 아, 좋은 질문인데요.
<laughs> 아니, 아니 뭐.
후회. 근데 뭐 다시 고등학교 때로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연극 역할 지원했을 것 같고 또 배우가 됐었을 텐데 저는 뭐, 뭐 환경 문제에 관심 많고 뭐 중고 이런 거 관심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고물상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
음. 음.
고물상.
어.
아, 고물상은 내가 한번, 그러니까 요즘 말로는 재활용 센터인데 그런 거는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
고물상. 예, 예.
재사용되는 것에 대한 어떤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.
어.
그래서 고물상 재, 뭐, 어, 그런 뭐 재활용 센터.
어. 나는 그 약간 지금 든 생각인데 그냥 한방 찻집 같은 거 해도 되겠다.
<laughs> 여기
<laughs> 한방 찻집 사장.
인사동에서?
<laughs>
인사동 대추차 딱.
어.
어, 우리의 삶이라는 게 사실 뭐 제가 배우고 예술을 하지만 예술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 것 같고 무엇이 행복을 주는지 어, 저는 오늘 사실 행복하지 않거든요. 왜냐면 황사가 너무 껴서 좀 답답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먹고 숨 쉬고 느끼고 이런 것이 결국엔 가장 근본적인 행복인데 아무튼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행복을 주는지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먼저 필요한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다. 아무튼 뭐 제 자신에게도 어떤 뭐 그런 거를 되새, 질문을 되새기는 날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여기서 이제 빨리 끝나가지고 성북동 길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내가 여기를 좀 걸어보고 싶다. 그것도 행복할 거야. <laughs> 나무도 좋아하고 꽃도 좋아하고 하늘 보고 하늘. 나무 보고 그러면 평안해지더라고. 이거는 둥글레, 둥글레, 둥글레 차 먹을 땐 둥글레. 이거 뽑으면 안 돼. 음.
아니 그 많은 분들이 또 저도 그렇습니다만 아마 그런 생각 하실 것 같아요. 아 이렇게 작품 속에서도 한번 김석훈 씨를 좀 봤으면 좋겠다라는 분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.
음. 음. 좋은 거 해야죠. 좋은 거 뭐 내가 연기를 안 하겠다는 생각은 해본 적도 없지만, 예.
그죠? 아니 진짜 우리 저 김석훈 씨 진짜 예, 언제든지 준비가 돼 있죠 지금?
아, 준, 아, 준비가 어, 돼 있죠. 돼 있고 근데 좋은 작품을 하고 싶고 정말 좋은 작품을 하고 싶어요.
예, 예, 예.
좋은 작품을.
어.
또 연기자로서의 총알도 많이 있거든요. 예, 그럼요.
아 그래요? 어.
예, 다 준비돼 있는데 아무튼, 아무튼 뭐 올 것 같아요.
그래요.
어, 예, 어,
예, 올해 안에
어 지금
좋다.
좋은 거 좀.
보니까 이거 좋은 또 그죠, 그죠?
<laughs>
아이 곧 또 예, 좋은 소식 또 한번
네.
네.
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